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없는 나랏말쌤입니다. 네, 오늘 강의를 지금 3개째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와우, 최고입니다. 네. 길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일단 다 읽진 않겠습니다. 뭐 대부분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다 어쨌든 한번 읽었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중요한 내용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이 부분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 시작할게요. 지금 이 부분에서 닭싸움이 등장하는데, 이 닭싸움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닭싸움은 그냥 닭싸움이 아니라 여기서 상징하는 바가 또 따로 있어요. 이걸 갖다 한번 써주자면 닭싸움 여기다 써볼게요. 자, 닭싸움은 점순이의 분노를 해소하는 수단입니다. 나에 대한 분노가 있잖아요. 주인공 나에 대한 분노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해소하는 수단인과 동시에 나의 관심을 끌어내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영악한 이 점순이의 머릿속에는 이 주인공 나의 시선을, 관심을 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옳다구나 이 저 녀석의 닭을 잡아 괴롭히자 라고 하면 되기 때문에 닭싸움을 통해서 나의 관심을 끌어냅니다. 유인을 하는 거죠, 유인. 자, 근데 요게 재밌는 게 같이 있을 수가 없는 두 가지 속성이 지금 합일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첫 번째는 닭싸움으로 인해서 갈등이 심화됩니다. 근데 웃긴 게 닭싸움으로 인해서 갈등이 해소됩니다. 갈등을 심화시키는 소재인과 동시에 갈등을 해소시키는 소재라는 점을 꼭 기억해 둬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닭싸움으로 인해서 어쨌든 다 알잖아요. 그죠? 나와 점순이 사이에 갈등이 심화가 됩니다. 근데 나중에 결론 쪽에서는 이 주인공 나가 넘어가는 나머지 점순이 닭을 갖다가 후려쳐서 죽여서 어쨌든 울죠. 나중에 상황 파악하고 그랬더니 이제 점순이가 너 이제부터 안 그럴 테냐 하면서 이제 용서해주면서 해결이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 닭싸움을 통해서 또 갈등이 해소되어 버리기 때문에 이게 아주 이율배반적인데, 갈등을 심화시키는 소재인과 동시에 갈등을 해소시키는 소재라는 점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부분의 내용에서는 이 그림 봐서도 알 수 있겠지만 내가 막 고추장 먹이고 그 다음에 다시 재도전했는데 결국에는 지죠. 그래도 또 탈도 나고 고추장 또 고추장이 부족했나 해서 더 먹여있는 어떤 순진한 모습도 보였는데, 고추장 더 먹였는데 정신을 잃어버렸어. 닭이 완전 맛이 갔어. 그래서 <laughs> 걱정이 돼서 회에다 감췄는데 정신이 다행히도 들었다 라는 내용까지 나왔었어요. 그죠? 그 다음 내용은 이제 그랬던 걸 이렇게 오다 보니까 요 부분이 나오는데, 요 부분에서 이제 다시 이제 회상이 끝나고 여기다 필기할게요. 여기서 이제 회상이 끝납니다. 과거에서 다시 현재로 돌아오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망할 계집애가 뭐 집 없는 틈에 이제 닭 잡아다 두고 이제 또 이제 싸움 붙인 거죠. 그죠? 그러면서 아, 지금 여기 요런 표현들이 참 웃긴 거예요. 고년의 목쟁이를 돌려놓고 싶다. <laughs> 상당히 과격하죠. 그죠? 너무 과격한 비속어를 사용했는데 요거 때문에 또 웃음을 주는 포인트라고 볼 수 있어요. 예. 과장된 표현들 웃음 포인트입니다. 그걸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뭐 전개된 내용은 뭐 이 그림에서도 뭐 보면 알 수 있다시피 뭐 싸움을 붙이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고, 아주 태연하게 뭐 피리를 불고 있는 내가 점순이가 보이는 것이고, 그 뒤로 지금 나는 그 모습을 보고는 상당히 경악을 금치 못하는 거죠. 분노를 하는 거죠. 그죠? 태어난 점순이, 그 다음에 분노가 그게 치달은 나, 이 둘이 격돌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뭐 사실 예전에는 이 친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걱실걱실 일 잘하고 그 모두 너그럽게 시원스럽게 일 잘하고 얼굴 예쁜 계집애인 줄만 알았더니 지금 보니까 눈깔이 꼭 여우새끼 같다. 정말 나빴다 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대뜸 달려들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부지불식간에, 그러니까 정말 본능적으로 이성적 판단도 제껴놓고 모르는 사이에 수탉을 그냥 한 방에 때려 엎었습니다. 죽여버렸죠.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놈아, 너 왜 다 남의 닭을 때려 죽이니? 라고 하니까 그럼 어때? 라고 이제 화난 김에 홧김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하고 일어나다가 뭐 이 자식아, 네 집 닭인데, 누 집 닭인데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누 집 닭인데, 누구 집? 마름네 집. 그죠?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예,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복장을 때미는 바람에 벌렁 자빠졌다. 어쨌든 점순이가 미룬 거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분하고 무안도스럽고 한편 일을 저질렀으니 이젠 땅이 떨어지고 집도 내쫓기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상황 판단이 이제 되는 거죠. 마름네 집에 닭을 죽였으니까 이제 당장 닥칠 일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나는 비슬비슬 일어서 소매자락 눈을 가리고 얽김에 엉 하고 울어버렸어요. <laughs> 17살짜리 남자애가 이제 운 거죠. 그래서 아, 이제 우리 집 망했다 하는 생각에 울음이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다가와서 <laughs> 이 부분 참 좋아라 하는 부분이더라고요. 학생들이. 너 이다음부터 안 그럴 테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laughs> 그러니까 하고 물을 때야 비로소 살길 찾은 듯 싶었다. 나는 눈물 우선 씻고 뭘 안 그러는지 명색도 모르건만, 그러니까 영문도 모르지만 뭐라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고 일단 눈물을 닦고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 라고 무턱대고 대답한 거야. 너 이다음부터 안 그럴 거야? 라고 하니까 그래! <laughs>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여자의 점순이가 요다음부터 또 그래봐라. 내 자꾸 못 살릴 테니. 약간 귀여운 협박이죠. 그죠? 그러니까 그래 그래 이젠 안 그럴 테야. <laughs> 이게 되게 귀엽잖아요.
그죠? 그래 그래 이젠 안 그럴 테야. 이제 뭐 사실상 노예가 된 거죠. 주종 관계가 이제 성립된 거죠. 주인과 종의 관계가 성립된. 네, 어쨌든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영문도 모르고 점순이 말대로 한다는 걸로 봐서는 상당히 이 친구는 순진한 겁니다. 순진무구한 거죠. 그러니까 여자애가 정말 여장부라니까 정말 점순이는 정말 대단한 여자애입니다. 뭐라고 하냐면 닭 죽은 건 염려 마라. 내 안 잃을 테니. <laughs> 눈 감아줄 테니까 내 선을 해결할 테니까 넌 걱정하지 마. 넌 내 남자니까. <laughs> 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자, 이제 넌 내 말 잘 듣기로 했지? 너 이제 내 남자야. 너 내 거니까 내가 책임질게. 걱정 마. 이 부분은 내가 해결할 수 있어. 라고 듬직하게 말하는 점순이의 모습입니다. 왠지 <laughs> 정말 믿음직스럽지 않나요? 예, 요즘 시대의 여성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리고 못에 떠다 밀렸는지 나의 어깨를 집은 채 그대로 픽 쓰러진다. 그러니까 쓰러진 주체는 그러니까 점순이에요. 점순이가 그대로 픽 쓰러진 거예요. 그 나의 어깨를 집은 채 그대로 픽 쓰러진 건데 무엇에 떠다 밀렸는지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는 걸로 봐서는 상당히 여기다 쓸게요. 여기다. 여기다 쓰는 게 낫겠죠? 나의 순박함, 순진한 거지. 그죠? 그 점순이가 <laughs> 그냥 옆에 가서 쓰러진 거예요. 뭐에 밀린 듯이. 근데 밀린 게 아니라 본인의 의지로 그냥 본인의 의도대로 그냥 옆에 이렇게 딱 쓰러진 거죠. 옆에 같이 이렇게 눕고 싶었거든. 근데 그 상황을 이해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습서에는 이렇게 써 있잖아요. 아직도 점순이의 애정 표현을 이해하지 못하는 나. 쉽게 말해 눈치가 없는 나인 거예요. 그 여자아이가 남자에게 이 호감을 표시하는 요 애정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게 옆에 픽 쓰러진 것을 얘 왜 이래? 뭐에 밀렸겠거니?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되게 웃긴 거예요. 순진한 거죠. 그죠? 그 바람에 나의 몸뚱이도 겹쳐서 쓰러지며 같이 겹쳐면서 쓰러졌대. 여기서 막 보통 뭐 남학생들 오! 그러고 여학생들은 오! 이러는데 <laughs> 그죠? 겹쳐서 쓰러졌대요. 좋을 때죠. 그죠? 네. 아, 내가 왜 설레지? 한창 피어 퍼들어진 노란 동백꽃 속으로 파묻혀버렸다. 자, 그 다음에 네, 다 끝났습니다. 이제. 알싸한 그리고 향긋한 그 냄새에서 나는 땅에 꺼진 듯한, 아, 냄새에 나는 땅에 꺼진 듯한 온 정신이 그만 아찔하였다. 이제 뭐 정신이 아찔하는 거죠. 그죠? 아무 말 마라. <laughs> 아, 이게 그러니까 되게 요때 당시에 그 전통적인 어떤 사고방식으로 봐서는 남자들이 해야 될 말일 것만 같은데 여자인 점순이가 하는 게 대단히 이게 재밌는 겁니다. 그죠? 아무 말 마라. 그러니까 남자애가 그래! 라고 <laughs> 이게 끌려가는 게 되게 귀엽지 않나요? 좀 이따가 요 아래서 점순아 점순아 인연이 바느질하다 말고 어디 갔어? 라고 이렇게 어머니가 역정내면서 뭐 겁을 잔뜩 먹고 다시 기어 내려가는 모습으로 이야기를 끝맺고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뭐 핵심 정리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긴 시간 동안 강의 들어줬는데 핵심 정리는 또 깔끔하게 써야죠. 그죠? 자, 여기다 써볼게요. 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대소설, 어쨌든 그 시간적 기점으로 봐서는 개화기 이후에 쓰여진 소설이기 때문에 현대소설이고요. 그 다음에 길이 분량으로 보면 단편소설입니다. 성격은 향토적이다. 약간 시골스럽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방의 색채가 짙은 그런 소설을 향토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해학적이다. 우스꽝스럽다는 거죠. 웃기죠. 1930년대 강원도 농촌 어느 마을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이고 1인칭 주인공 시점의 특징이 고스란히 전달되는 소설이었습니다. 주제는 넘어가고요. 특징, 현재와 과거가 교체되는 역순행적 구성 방식. 현재에서 과거로 뾰로롱 하고 시간이 거슬러 올라간다면 역순행적 구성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1인칭 주인공 서술자의 독백 형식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었고요. 토속어, 비속어, 욕, 그 다음에 구어체, 입으로 하는 말들, 우리가 쓰는 말보다 입으로 할 때 많이 쓰는 그런 말들을 많이 사용해서 향토적인 성격이 더욱더 강해졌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 많았어요. 네, 지금 사실상 지금 동백꽃 하나 때문에 세 가지의 강의를 올린 셈인데, 뭐 선생님의 고생은 차치하더라도 여러분들 어쨌든 그 고생스럽게 열심히 시험 점수 높게 받겠다고 열심히 듣는 그런 열정적인 모습 칭찬합니다. 네. 어쨌든 여러분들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강의로 어쨌든 스톱 할 사람은 여기서 끊어도 돼요. 예. 추가로 할 말은 뭐가 있냐면, 이제 그 선생님의 어떤 커리큘럼 교육 과정에 의하면은 지필평가가 1차 지필평가가 끝나고 나서는 이제 수행평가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마도 이게 이제 또 한동안 동영상 아마 안 올릴 수가 있어요. 예, 근데 뭐 심심하면 동영상 올릴 수도 있겠는데 그 동영상은 어디까지나 어쨌든 그 공부에 관한 동영상이지 뭐 선생님은 뭐 일상 아니면 뭐 얼굴 공개라든지 그런 걸 하는 <laughs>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좀 동영상 강의가 올라가는 그런 그 간격이 좀 길어질 거예요. 예, 지금은 빨리빨리 어쨌든 수업을 위해서 친구들 그리고 내 수업을 듣는 학생들 필요에 의해서 지금 되게 무리해서라도 동영상 강의를 만들었는데 조금 이제 그 간격이 늘어나지 않나 싶어요. 예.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거 말하려고요. 예. 고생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어쨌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